2021년도 예산안이 국회 본회의 의결을 거쳐 확정되었습니다. 2021년도 보훈급여금 월 지급액입니다. 보상금은 3% 인상되었습니다. 독립유공자 본인, 건국훈장 1에서 3등급 850만 5천원, 4등급 521만원, 5등급 432만 7천원, 건국포장 343만 9천원, 대통령 표창 280만원, 유족, 건국훈장 1에서 3등급, 배우자 273만 8천원, 유족 237만원, 4등급 배우자 201만 7천원, 유족 197만 5천원, 5등급 배우자 164만 2천원, 유족 160만 4천원, 건국포장 배우자 115만 3천원, 기타 유족 114만 5천원, 대통령 표창 배우자 78만원, 유족 76만 5천원. 생활조정수당은 모든 보훈 대상자가 동일합니다. 3% 인상되었습니다. 생활지원금은 10,000원이 인상되었습니다. 국가유공자 및 유족 2012년 7월 1일 이전에 등록된 기존 등록자입니다. 상이군경입니다. 보상금은 3% 인상되었으며 고령 무의탁수당은 동결, 중상위 부가수당은 3% 인상되었습니다. 1급 1항 553만 9천원, 1급 2항 462만 7천원, 1급 3항 385만 7천원, 2급 254만원, 3급 237만 4천원, 4급 199만 2천원, 5급 165만원, 6급 1항 150만 6천원, 6급 2항 138만 6천원, 7급 49만 6천원. 간호수당 5% 인상되었습니다. 1급 1항 263만 1천원, 1급 2항 253만 2천원, 1급 3항 243만 4천원, 2급 84만 1천원. 전상수당은 9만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제1학도 의용군인 3% 인상되었습니다. 4.19 혁명 공로자 3% 인상되었습니다. 35만 1천원. 생활조정수당 3% 인상되었습니다.
군경 유족입니다. 유족 배우자, 전몰 순직 166만 8천원, 상위 1급에서 5급, 6급 상위 사망 144만 6천원, 6급 비상위 7급 상위 사망 53만원. 미성년 자녀 양육수당은 동결되었습니다. 유족 부모, 전몰 순직 163만 8천원, 상위 1급에서 5급, 6급 상위 사망 142만 2천원, 6급 비상위 7급 상위 사망 50만 3천원, 2명 이상 사망수당은 동결되었습니다. 미성년 자녀, 전몰 순직 193만 3천원, 상위 1급에서 5급, 6급 상위 사망 167만 8천원, 6급 비상위 7급 상위 사망 76만 6천원. 미성년 자매 양육수당은 동결되었습니다. 6.25 자녀수당, 재적자녀수당과 승계자녀수당은 3% 인상되었으며 신규 승계자녀수당은 28.5% 인상되었습니다. 재적자녀수당 138만 7천원, 승계자녀수당 118만원, 신규 승계자녀 34만 7천원. 무공명예수당과 참전명예수당은 2만원 인상되었습니다. 고엽제 후유증 수당 및 고엽제 후유증 2세 환자 수당은 3% 인상되었습니다. 2012년 7월 1일 이후 등록된 국가유공자 및 유족의 보훈급여금입니다. 1급 1항 553만 9천원, 1급 2항 462만 7천원, 1급 3항 385만 7천원, 2급 254만원, 3급 237만 4천원, 4급 199만 2천원, 5급 165만원, 6급 1항 150만 6천원, 6급 2항 138만 6천원, 6급 3항 93만원, 7급 49만 6천원. 간호수당은 5% 인상되었습니다. 상시 간호수당 263만 1천원, 수시 간호수당 175만 5천원, 전상수당은 9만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부양가족수당과 고령수당은 동결되었습니다. 유족, 배우자, 전몰 순직 166만 8천원, 상위 1급에서 5급 144만 6천원, 상위 6급 53만원, 부모 전몰 순직 163만 8천원, 상위 1급에서 5급 142만 2천원, 상위 6급 50만 3천원.
미성년 자녀 전몰 순직 193만 3천원, 상위 1급에서 5급 167만 8천원, 상위 6급 76만 6천원, 부양가족수당 2명 이상 사망수당, 고령수당은 동결되었습니다. 생활조정수당은 3% 인상되었습니다. 보훈보상 대상자의 보훈급여금입니다. 1급 1항 387만 8천원, 1급 2항 324만원, 1급 사망 270만원, 2급 177만 8천원, 3급 166만 2천원, 4급 139만 5천원, 5급 115만 5천원, 6급 1항 105만 5천원, 6급 2항 97만 1천원, 6급 사망 65만 1천원, 7급 34만 8천원. 간호수당은 5% 인상되었습니다. 상시 간호수당 263만 1천원, 수시 간호수당 175만 5천원. 부양가족수당과 고령수당은 동결되었습니다. 유족, 배우자, 사망 116만 8천원, 1급에서 5급 유족 101만 3천원, 6급 유족 37만 1천원, 유족 부모 사망 114만 7천원, 1급에서 5급 유족 99만 6천원, 6급 유족 35만 3천원, 미성년 자녀 사망 135만 4천원, 1급에서 5급 유족 117만 5천원, 6급 유족 53만 7천원. 부양가족수당과 고령수당은 동결되었습니다. 생활조정수당은 3% 인상이 되었습니다. 사망일시금은 동결되었습니다. 이상으로 2021년 보훈보상금 지급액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